제가 애 낳고 나서 신랑하고 관계를 거의 안 했거든요. 오빠 왜 나랑 잠자리 안 해? 우리 이제 부부관계 안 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거 너무 헐렁헐렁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고민이 있어서 왔는데요. 남편한테.
남편 때문에. 하트 그놈의 맨날 남편들이 문제야, 그죠? 그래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도 신령님들한테 또 여쭤봐서 더 점을 봐야 되니까 생년월일 좀 일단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래요. 잠시만요. 근데 뭔가 잘못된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언니가 뭔가 잘못된 인생과 뭔가 거짓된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많이 힘들고 되게 지금 상황이 복잡하게 느껴져요. 결혼하기 전에는 그래도 언니가 보면은 팔자가 그냥 되게 지극히 평범한 인생을 살아야 하는 이런 사주인데, 결혼하고 나서 갑자기 인생이 갑자기 확 뒤집어진 걸로 보여요, 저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는 그래도 그냥 괜찮고 평범하게 살았는데, 혹시 결혼하고 나서부터 언니가 갑자기 힘들어지고, 금전 같은 것도 보면 언니가 갑자기 금전이 뭐 있다가 갑자기 확 없어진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애정운도 보면은 원래 지금 언니가 20대잖아요. 그러면 결혼도 일찍 했어. 근데 20대인데 아직은 뭔가 이제 신랑이랑도 아직은 막 이렇게 신혼같이 생활을 하고 이렇게 알콩달콩 행복하게 막 이렇게 연애하는 것처럼 살아야 되는데, 나는 언니 왜 이렇게 무슨 뭐 40, 50대 막 결혼 생활 막 20, 30년 이상 한 사람처럼 막 왜 이렇게 보이냐? 왜 이렇게 힘들게 보이냐?
결혼 전에는 잘 나갔었거든요.
잘 나갔어? 얼굴이 언니 잘 나가게 생겼어. 얼굴 봐봐.
네, 저 돈도 꽤 벌고 잘 나가는데 결혼하고 나서 망했어요.
망했어?
네.
근데 언니 근데 보면은 왜 이렇게 귀가 얇아요? 귀가 얇아요, 언니?
좀 약간 팔랑귀긴 한데.
팔랑귀야? 귀가 얇다고 하시는데?
네.
그리고 언니 살면서 이렇게 사기 같은 거 혹시 당하고 이런 거 있지 않아?
제가 어디 가서 사기당한 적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인생이 최고의 그 순간에 사기를 당했더라고요.
인생의 최고의 순간에 사기를 당했다.
네.
인생의 최고의 순간, 이게 무슨 얘기지?
그 남편이 저한테 결혼하기 전에 집도 있고 차도 BMW 타고 다녔거든요. 차도 있고 돈도 많이 모아놨다고 그랬어요. 근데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집도 오피스텔도 월세고 그 차팔이거든요.
아, 자동차 판매하는 사람.
네, 근데 차도 본인 차가 아니고 그 손님 차더라고요.
아, 결혼하고 나서 보니까?
네, 통장 잔고도 돈이 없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사람이 통장 잔고가 두 자리일 수가 있죠? <laughs>
<laughs> 두 자리는 뭐야?
그 세 자리랑 두 자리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애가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했는데 진짜 사기당한 거죠, 애가.
사기 결혼 맞지. 근데 언니 보면은 남자를 내가 봤을 때 언니 사주가 남자가 원래 좀 있어요.
네, 남자친구 많았어요.
그치? 근데 왜 남자를 한두 번 만나본 것도 아닌데 갑자기 왜 이렇게 급하게 결혼했대?
네. 저도 모르겠어요.
언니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그냥 막 결혼했지. 애기 생기고 막 그냥.
네.
그리고 언니가 보면은 사주가 그 쉽게 얘기하면은 약간 좀 새끼가 좀 있어.
네.
남자 좀 밝히는 사주야. 남자 없이 못 살고 남자를 좀 외로워하는 사주래.
네. 아, 저 미스 땐 그랬죠.
그랬어?
네.
그래서 그 애기가 생기고 했는데 그냥 막 좋아가지고 그냥 막 시집 갔구나, 급하게.
네.
이 남자다 하고.
네.
결혼하고 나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네.
다 거짓말이었고.
네.
그치? 근데 그 신랑이 내가 지금 보고 있으니까 근데 사주가 일을 안 해? 왜 이렇게 막 이렇게 나는 그게 안 보이는데 직업 같은 게.
제가 이제 미스 때 초팔이라고 그랬잖아요. 결혼하고 나서 이제 일을 구할 줄 알았더니 오늘 이렇게 양복을 입고 나가는 거예요. 양복을 입고 왜 나가? 그랬더니 다단계를 나가는 거예요.
다단계?
네.
뭐 칫솔 팔고 이래요?
모르겠어요. 저도 뭘 파는지도 모르겠어요.
다단계. 근데 뭐 돈, 그러니까 돈을 안 벌어와?
돈을 안 벌어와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분유값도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애가 100일 때부터 일을 했어요. 애 맡겨놓고 이제 저녁에 그 설거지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보이는 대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무당이니까.
네.
언니가 이런 거를 얘기를 제가 하면은 얼마큼 받아들일지 모르겠어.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뭐 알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보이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뭔데요?
남자가 지금 신랑이 보면은 여자가 있는 걸로 나오거든.
네.
뭐라고 하시냐면 너 말고 집에 딴 여자가 왔다 갔다 해 이래.
네. 제가 애 낳고 나서 신랑하고 관계를 거의 안 했거든요. 한 10번도 안 한 것 같아요. 너무 안 해서 제가 오빠한테 물어봤어요. 오빠 왜 나랑 잠자리 안 해? 우리 이제 부부관계 안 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랑 하는 게 재미가 없대요. 그래서 그래도 남편이잖아요. 물어봐 또 터놓고 왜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그건 너무 헐렁헐렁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헐렁헐렁하대. 그렇게 얘기를 해, 신랑이? 뭐 지건 괜찮고?
별로 그렇게 싫어 보이지 않은데 저한테만 그러는 거예요. 지도 그러면서 여자가 있다고요?
응, 여자가 있다고 하시거든?
저도 막 여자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했어요. 제가 밤에 일하니까 집을 비워놓으니까 누가 들어서 놀다가도 모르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근데 언니 나는 신랑 거 보고 있으면은 여자가 생긴 게 한 6, 7개월 정도 된 걸로 보이거든. 언니 혹시 밤에 일을 하기 시작한 게 그 정도 되지 않았어?
한 이제 6개월 됐어요.
6개월 정도 남자가 여자가 생긴 지가 한 제가 봤을 때 한 6개월, 7개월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됐어요?
언니가 집에 밤에 맨날 없잖아. 그래가지고 집을 불러들이나 봐. 그리고 신랑이 돈이 없잖아. 밖에 나가가지고 뭐 어디 가서 뭐 여자를 만나가지고 어디 딴 데를 막 쉽게 막 뭐 쉽게 얘기할게. 뭐 러브호텔 가려고 해도 돈 들어가잖아. 얘 호텔비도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꾸 집에 불러들이는 거잖아. 그래서 언니가 지금 보면 결혼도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언니가 어쨌든 간에 사기 결혼 당했잖아. 이게 가스라이팅이잖아. 그러면은 지금 신랑이 언니랑 잠자리를 거부하고 언니 지금 헐렁헐렁하다고 싫다고 그럼 언니 그것도 지금 가지고 노는 거야.
했잖아.
언니 지금 태어나가지고 이 남자가 첫 남자가 아니지.
아니죠.
언니 결혼하기 전에 남자를 많이 만나봤잖아. 아, 잠자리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딴 남자를 많이 잡았을 거 아니야. 여태까지 이런 적 얘기 들은 적 있어 없어?
아니요, 다 좋다고 없지?
다 좋다고 했.
아니에요.
그러니까 없잖아. 근데 지금 신랑만 언니한테 그 얘기를 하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야. 신랑이 그게 물건이 요만하거나 딴 여자랑 맨날 잠자리를 하니까 언니랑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서 언니를 이 사람은 나는 언니를 가지고 노는 걸로밖에 안 보여.
저는 사실 진짜 여기 온 이유가 선생님한테 좀 속궁합 그때 올리는 비방이 있다고 하셔서 선생님이 그 소리 듣고 그 물어보러 왔거든요.
아니 있어. 속궁합이 진짜 기가 막힌 게 있거든요.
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신랑이 딴 여자랑 바람을 피고 있잖아. 신랑이 그 여자랑 바람을 안 피게 하는 게 먼저지. 옆에 딴 여자가 있는데 언니가 신랑이랑 속궁합 비방을 해가지고 붙여버리면 뭐야, 뭐 구멍동서도 아니고 <laughs> 뭐 하자는 거야.
사실 고민이에요. 이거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시니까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근데 언니도 내가 봤을 때는 신랑 여자 있는 거 좀 알고 있거나 좀 이런 걸로 보이긴 하거든.
네. 아니, 조금은 느낌은 있었는데.
믿고 싶었어요, 그냥. 속아서 결혼을 했잖아요. 그래도 남들한테 떳떳하게 살고 싶어서 열심히 살았는데 너무 바보 같은 거예요.
바보 같아요. 왜 이런 걸 몰랐어? 그러니까 얼마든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을 왜 확인도 안 하고 왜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건 언니 지금 속궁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속궁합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다음 신랑이 일단은 바람을 피니까 요거를 신랑 옆에 있는 여자를 떼어내고 둘이 이제 그 후에 궁합이 좋아지고 속궁합도 좋아지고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이렇게 만들거나, 언니가 차라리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인생을 다시 새롭게 리셋해서 새롭게 행복하게 잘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일단 언니가 먼저 선택부터 해야 돼. 이거를 내가 지금 야, 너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이렇게는 못해. 나는 조언을 해주는 거고, 옆에서 이제 언니가 이렇게 보이고 저렇게 보이고 이 언니가 이렇게 됐고 갖고 저렇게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신령님들 말씀을 전달을 해드리는 거잖아요. 일단은 저 어쨌든 무료 점사 오신 거잖아요. 근데 요거를 일단 좀 저랑 조금 더 상의를 하고 일단 신랑을 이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일단 집에 가서 신랑하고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은 가서 신랑이랑 좀 얘기를 해보시고요. 그 후에 저랑 좀 얘기를 다시 나눠요. 그리고 신랑이 바람을 피는 게 언니가 알고는 있지만 언니가 지금 확실한 물증을 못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요거에 대한 거를 조금 확인을 해보시고 나서 내 말이 맞으면 다시 오셔가지고 저랑 좀 상의를 해서 이제 방향을 만들어 가자고. 아셨죠?
맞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그래도 나는 언니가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옆에서 제가 지속적으로 좀 챙겨드리고 도와드리고 할 테니까 그렇게 하자고요.
저한테 이렇게 좀 살갑게 뭘 선택하거나 할 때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제 주위에요. 근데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뭔가 눈물 날 것 같아요.
내가 눈물 나겠다, 내가. 어? 이거 무슨 드라마 쓰냐? <laughs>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